안녕하세요, 오지산입니다. 오늘도 탈출장애를 이기지 못하고 목적지 없는 바닷가를 향하고 있습니다. 이게 탈출장애입니다. 목적지 없이 떠나는 여행. 오늘은 날씨가 많이 쌀쌀하고요. 그래도 고속도로에는 많은 차량들로 붐비고 있습니다. 오늘도 어떤 영상이 여러분들과 함께할지 제가 기대됩니다. 아름다운 영상, 멋진 영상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매니아?
와, 야, 이거 가자미 아니야, 가자미?
고마워요.
다른 집에 안 줘요.
다른 집에 안 줘요.
와,
그래, 고마워요. 이게 회를 먹으려면은 스키다시가 아니라 회를 먹으려면 이런 데 오고, 스키다시를 먹으려면 뒷골목으로 가거든.
그러지.
근데 이제 내가 이제 나는 이제 단골이 그 스키다시하고 뭐 그럼 직원들한테 한 50에서 70 들어가. 저는 하늘그림입니다.
아,
<laughs>
하늘구름 얼굴 찍어주겠습니다.
4년 5년 됐나?
아, 우리 하늘구름 진짜 오래간만이다.
여기 속초입니다.
아,
언제든지 오시면 연락하세요.
Thank you. 정말 자네가 오지산을 이제 좋아했는데 안 나오기 시작한 게 자네가 정선에다 땅을 5,000평을 사가지고
되게 좋아해요. 사랑하고. <laughs> 아니,
산으로 들어가는 바람.
산으로 들어가는 바람에 그때부터
그거는 핑계가 아니에요.
아, 맞아.
왜냐면 그거 살 때 근데
오지산을 안 나와. 야, 우리 오지산 멤버가 그래도 끈끈하다, 그지? 여기 또 다시 또 만나가지고,
끈끈해요. 되게 좋아. 한 가지만 딱 우리 그 시청하시는 분들, 우리 오지산 회장님 믿고 따르시면은 절대 후회는 안 해요.
고마워.
고삼도 캐봤어.
어?
고삼.
고3은 난 몰라.
고삼 왜 모르세요?
난 몰라.
싹이 처음 오를 때, 삼이 오를 때 고사리처럼 잎이,
아, 그걸 고3이라 그러는 거야?
그리고 그게 약성이
음.
아.
최고로 쳐요. 그 다음에 가을에 캐는 삼,
가을에 캐는 삶은 좋지.
그 이름이 뭔지 아세요?
몰라요.
가을에 캐는 삼을? 그거는 이제 잎에서 약성이 뿌리를 갈 텐데, 고삼은 뿌리가 올라오기 전에 잎이 고사리처럼 펴요. 그게 최고 약성이 좋아요.
아.
작든 크든. 가을에 그 캐는 삼, 절구삼, 황삼이라 그래요. 황삼, 절구삼 이렇게 얘기하는데, 여름에 발견한 삼은 캐지 마시고 표시만 하고 GPS 찍어놓고 가을에 가서 잎이 노랬거나 아니면 떨어졌을 때 캐는 게 절구삼인데, 황삼이나 절구삼인데, 그거를 캐시면 약성이 그래도 봄에 캐는 그 고삼보다 약성이 더 좋아요. 여름에는 약초는 캐지 마시고 표시만 하시고, 뭐 씨방이 올라온 거 이런 건 다 놔두시고 가고, 그리고 산행을 즐기시면 돼요.
아, 유튜브에 진실을 얘기해야 돼.
어.
자, 저는 제가 배운 게
아니 너 완전히 나한테 배워놓고 네가 더 많이 하네.
예, 죄송합니다.
아이 청출어람이네.
<laughs> 그래요.
사자성어 써야 되겠네.
그러니까 제가 청취를 어려워하는 사람인데 저는 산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해요.
<laughs> 아, 아 진짜.
공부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야, 많이 했어.
많이 해서 그 뿌리를 캐면은 단단해요. 그때가 하는 거예요.
제일 좋아요.
아, 이 사람이 박사가 됐어.
절구삼이라고.
응.
아, 아,
근데 이럴 때 가면 힘들어요. 근데 지금은 아직까지는 괜찮아.
아,
한 20, 한 2, 3일까지는 괜찮을 거예요.
아.
요즘에 눈이 와서 높은 데 못 갔고 11월 달이 제일 좋아요.
아니,
이 사람은 바다의 사나이가 아니라 산의 사나이입니다.
아직까지는 괜찮아요.
산사나이.
<laughs> 그리고 우리 약초 사랑하시는 분들 사랑합니다.
야, 앞으로도 어, 어.
그리고 좀 필요하신 거 있으면 제가 아는 데를 소개해 드릴게요.
아,
나는 내가 아는 정보를 공유해주고, 저도 그동안에 오지산을 못 갔지만은 활동을 나 혼자 했어, 개인적으로.
음, 음. 아유, 불쌍해.
그래갖고 내가 생각했는데 되게 많어.
음, 음, 음.
근데 나는 못 가. 왜 못 가냐? 저는 운전을 못 해요.
아,
<laughs> 사장님, 착하게 삽시다.
세상에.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됩니다.
와, 날아가는 줄 알았네. 바람에. 와.